희열 찍는 게 재밌어서 떨어지긴 싫다고 했어요.
맞아. 진짜 그건 진짜 있어요.
재밌으니까. 언제 이런 경험 또 해보겠노. 제가 거의 3회 반 정도를 거의 씨름만 했잖아요. 제일 주목받을 때가 지금 이 시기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이럴 때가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응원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좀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싶어요.
Dream. 'Cause you And now that it's over, I'll never be sober. I couldn't believe, but now I'm so high. And now that it's over, I'll never be sober. I couldn't believe, but now I'm so high.
앉아. 빵! 빵!
But now I'm so high.
간다.
But now I'm so high.
네, 교생 실습. 이제 이틀만 더 가면 됩니다.
When I was 6 years old, I broke my leg. And I was running from my brother and his friends.
반가워.
And tasted the sweet perfume of the mountain grass I rolled down.
저는 미래를 생각해서 그냥 학교에 와서 교생 실습도 하고 하는 거고, 그만뒀을 때 이제 길이 좀 열렸으면 하는 마음에 그냥 준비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I was younger then. Take me back to when I
교생 이거를 이수를 해야지 이제 교사 자격증이 나오기 때문에 요거 이수하고 겨울에 한 학기 대학원 또 수업하러 가야지. 들배지기는 너희는 못하는데 이게 쌤 주특기니까 쌤이 보여주기만 할게. 들고 차고 배지기 치는 거야. 둘이 잡고 해봐라.
그냥
야, 쌤이 가르쳐줬던 기술 바로 시작하자마자 하는 사람이 이긴다. 쌤이 봤을 때. 시작! 그렇지. 바로 하면 이긴다니까. 아무래도 경기할 때 애들이 제일 친구들이랑 막 이렇게 장난치면서 하니까 그렇게 해서 좀 재미를 많이 붙여주고 싶었는데 그렇게 짧은 시간에서 그게 좀 아쉬워요.
지금은 씨름부가 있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저도 졸업하고 거의 한 8년 만에 이제 학교에 다시 오게 된 건데 그 소식을 접했을 때는 솔직히 저도 좀 많이 씁쓸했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바로 옆 학교인 의성공고로 씨름부가 옮겨진 상황입니다. 뭐 학교 재정 문제도 있었을 거고 아무래도 옛날에 비해서 인원수가 되게 많이 감소했어요. 지금은 뭐 10명 될까 말까 한 정도밖에 안 되니까. 지금은 일단 생각할 거는 씨름밖에 없고요. 그냥 선수로서 그냥 최선을 다할 뿐이지.